결제 프로세스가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 결제의 안정성, 정확성, 신속성을 느낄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 시간에 KIS 천삼십입니다. 저희가 현재 어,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판매를 하고 있죠. 가장 최저가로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의 많은 신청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보고 있는 유튜브 동영상 더보기란에 저희 업체에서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플러스 스토어 결제 링크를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KIS 천삼십 본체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본체의 화면은 이렇게 앞모습은 화이트 컬러입니다. 그리고 측면의 모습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화이트 컬러죠. 여기에는 카드를 투입할 수 있는 어, 공간이고요. 이쪽에는. 그리고 왼쪽, 오른쪽 측면에는 이렇게 전원 버튼이 있고요. 껐다 켤 수가 있죠. 이렇게. 그리고 여기에는 어, 삼성페이 결제할 때 스마트폰 뒷면을 이 부분에 갖다 대면 삼성페이 결제를 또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쪽도 보여드리면 케이블은 전원, 어, 전원 케이블이 여기에 연결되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이더넷이라고 되어 있죠. 랜선을 여기 연결을 합니다. 랜선을 꽂고요. 그리고 공유기나 또는 모뎀에 보면 구멍이 여러 개가 있잖아요. 그 구멍과 연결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핀패드는 바로 여기 서명패드와 연결하는 어, 이 케이블이죠. 이렇게 연결하면 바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택배로, 택배로 제품을 배송하기 전에 어, 이 단말기에 모든 그 사업자 번호나 뭐 티아이디 번호 그리고 기본적인 세팅을 다 해드리기 때문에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케이블만 잘 설치를 하게 되면 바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화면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화면을 보시면 여기에 KIS 로고가 이렇게 있죠. KIS 정보통신이고요. 업체명이 여기에 들어갈 겁니다. 그리고 이쪽은 현재 시간이 나와 있죠. 현재 시간은 열한 시 오십칠 분이네요. 여섯 시, 아, 유월 칠일 토요일입니다. 에이에스는 저희 사무실 번호입니다. 여기에 전화하시면 저희 직원이 전화를 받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버튼들이 있는데 버튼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종료 버튼이 있고 정정 버튼은 숫자를 정정할 때 사용하는 기능 버튼이고요. 입력 버튼, 그리고 여기 보시면 현금 영수증 발행할 수 있는 버튼이 있고 취소는 결제한 신용카드를 취소할 때 사용하는 기능 버튼입니다. 승인 버튼은 여러 가지 기능이 있는데 그 중에 한, 어, 그 중에 한 가지 기능이 뭐냐면요. 키인 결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키인 결제는 고객의 카드 번호와 유효기간을 받아서 결제하는 게 키인 결제죠. 키인 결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승인 버튼을 통해서요. 그리고 집계 버튼은 매출 집계를 할 수가 있어요. 일별 집계도 가능하고 기간별 집계도 가능합니다. 자, 그렇게 되어 있고요. 이쪽에 왼쪽 측면에 보면 여기를 눌러보면 뚜껑이 열립니다. 이렇게 용지가 장착이 되죠.
그리고 마감 처리도 굉장히 잘 되어 있는 단말기입니다. 그리고 이 단말기는 광우정보통신에서 만들었습니다. 광우정보는 어, 대한민국에서 가장 오랜 기간 동안 단말기를 만든 업체로 유명하죠. 그렇기 때문에 에이에스도 철저히 됩니다. 어, 이왕 구매를 하실 때 두 가지를 판단하는 게 가장 중요한데요. 어느 회사에서 제조를 했느냐. 가장 역사가 깊은 광우정보에서 만든 단말기이기 때문에 추천도 해드리고, 추천을 해드리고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이 안에 탑재되어 있는 결제 프로세스가 어느 벤사 거냐. 바로 키스정보통신입니다. 키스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가맹점수를 많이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결제의 안정성, 신속성, 정확성이 가장 유명한 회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단말기로 선택을 하는 것도 중요하죠. 자, 그러면 옆에는 이제 서명 패드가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결제를 하나씩 하나씩, 그리고 어떤 기능들이 있는지 하나씩 하나씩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어, 선택하는 데 있어서 단말기 종류들이 정말 많죠. 자, 그 어떤 단말기를 선택할지 망설이는 고객분들에게 좋은 어, 선택에 있어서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드 결제를 한번 할 때는요, 아이스칩을 위로 가게 한 상태에서 여기도, 여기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쪽에 카드를 투입하는 곳이 있죠? 넣어주시면, 자, 지금처럼 파란색 바탕에 흰색 글씨가 들어가기 때문에, 그쵸? 예, 정말 좋죠. 눈에 확연히 띄죠. 그러면 바로 결제가 진행이 됩니다. 영수증이 출력이 되죠. 이렇게 삼천 원 결제가 진행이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만 원 이상 결제를 한번 해볼게요. 오만 원 이상 결제 시에는 고객님에게 할부를 몇 개월로 해드릴 건지 여쭤도 봐야 되고요. 그리고 이 서명펜을 통해서, 아, 서명패드를 통해서 서명을 해야만 결제가 진행이 됩니다. 카드를 투입을 하겠습니다. 자, 오만 이천백 원을 해볼게요. 금액을, 결제 금액을 누른 다음에 입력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할부 개월수란 멘트가 눈에 확연히 띄죠. 만약에 일시불 거래를 원하는 경우에는, 자, 여기 나와 있죠. 어떤 버튼도 만지지 마시고 그냥 여기 밑에 보면 입력 버튼만 누르면 일시불 거래가 되는 겁니다. 뭐 일자를 누를 필요도 없어요. 그냥 버튼 만지지 마십시오. 그냥 입력 버튼만 누르면 일시불 거래가 되는 거예요. 다시 한번 넣어볼게요. 카드 투입을 하겠습니다. 자, 오만 이천 원. 금액을 누른 다음에 입력 버튼. 자, 일시불로 거래를 해볼게요. 그러면 할부를 어, 손대지 마시고요. 어떤 버튼도 손대지 마시고 일, 입력 버튼만 누르면 일시불로 거래가 되니까요. 자, 그 다음에 서명. 아, 서명을 안 하나요? 서명을 해야 되는데요. 네, 서명을 잡혀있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다시 오만 원 이상 결제를 한번 해볼게요. 어, 제가 보니까 그 서명 패드를 잡지 않았네요. 다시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원래 오만 원 이상 결제 시에는 서명을 하게끔 되어 있거든요. 자, 오만 이천 원 해볼게요. 자, 오만 삼천 원 해볼까요? 오만, 오만 천 원 해볼게요. 자, 그 다음에 입력 버튼. 자, 개월수라는 멘트가 나오죠. 이때 그냥 입력 버튼만 누르면 일시불 거래가 되는 거고, 이 개월로 한번 해볼까요? 이자를 누른 다음에 입력 버튼 누르면 이 개월로 거래가 됩니다. 그 다음에 서명해달라고 이렇게 하죠. 이 멘트가 나와야 돼요. 아까 나오지 않아서 제가 세팅을 잘못한 것 같아요. 서명을 하면 바로 결제가 진행이 되겠죠. 자, 출력이 됐습니다. 자, 세 번의 카드 결제를 했네요. 처음에, 자, 처음에 결제했던 금액은 삼천 원짜리를 결제를 했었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오만 이천 원짜리, 그리고 오만 천 원짜리 결제를 했습니다. 요 세 가지를 다 한번 취소를 한번 해볼게요. 새 영수증을요. 자, 취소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자, 직전 취소죠. 가장 마지막에 결제한 신용카드를 취소할 때는 직전 취소해서 취소를 진행하시면 되는 겁니다. 일 번이고요. 자, 그러면 보시면 오만 천 원이 가장 마지막에 결제했던 거잖아요. 그리고 승인번호가 나와 있고요. 그리고 결제 날짜가 나와 있네요. 확인하셨으면 일 번 진행입니다. 서명해 주세요 라고 되어 있죠. 오만 원 이상 결제한 금액을 결제를 할 때 서명했듯이 오만 원 이상 결제 금액을 취소할 때도 서명을 해야 됩니다. 그럼 서명을 이렇게 하면 이제 취소가 진행이 되겠죠. 자, 그러면 오만 천 원짜리가 취소가 됐습니다. 보시면 오만 천 원짜리 맞죠? 자, 그 다음에 처음, 그 다음에 두 번째 오만 이천 원짜리 이거 결제 한번 해볼게요. 취소 한번 해볼게요. 취소 버튼. 자, 이 경우는 직전 취소가 아니죠. 어, 그 이전에 결제한 카드 내역들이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신용 취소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번 신용 눌러볼게요. 그러면 카드를 읽혀주세요라고 하는데, 만약에 카드가 없는 경우에는 카드를 여기에 투입을 할 수가 없겠죠. 이 부분에 투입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카드 번호와 유효기간을 입력을 해서 취소를 진행하실 수도 있습니다. 카드가 있으니까 한번 넣어볼게요. 이렇게 넣어주시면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자, 이렇게 두 건의 카드 결제 내역이 있죠. 오만 이천 원짜리 지금 취소하려고 하는 결제건, 그리고 처음에 결제했던 금액이 삼천 원짜리가 있죠. 둘 다 다 떴죠. 그죠? 자, 처음에 자, 오만 이천 원짜리부터 한번 취소 진행을 해볼게요. 일 번. 자, 보시면 오만 이천 원짜리죠. 승인번호 나와 있고 카드번호 나와 있네요. 현대카드고요. 결제 날짜 나와 있습니다. 확인하셨으면 일 번 진행. 다시 한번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카드번호, 결제금액, 승인번호, 해당 거래를 취소하시겠습니까? 입력키 누를게요. 입력키 누르면 취소가 진행이 되겠고요. 오만 원 이상 결제 시에 또 서명을, 아, 오만 원 이상 결제한 금액을 취소할 때 서명을 해야만 또 취소가 되는 거예요. 취소를 고객님에게 부탁하십시오. 그러면 취소가 되겠죠. 자, 오만 이천 원 마이너스가 이제 붙게 됐죠. 자, 그 다음에 처음에 자, 다시 한번 카드를 집어넣어 볼게요. 자, 취소 버튼 눌러주시고, 자, 이 경우 취, 신용이죠. 신용 눌러주시면 되겠죠. 자, 다시 카드를 넣게 되면 이제 삼천 원짜리 한, 어, 한 건이 나올 거예요. 카드 집어넣어 볼게요. 자, 한 장 나왔죠. 삼천 원짜리 한 건. 자, 유월 칠일 현대카드 카드번호, 어, 결제금액 승인번호 나와 있네요. 확인 일 번 진행입니다. 다시 한번 확인하세요. 확인하셨으면 진행, 진행을 원하면 입력키 여기 있죠. 입력키를 누르면 취소가 진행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취소를 삼천 원짜리도 취소를 했습니다. 삼성페이 결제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릴게요. 삼성페이 같은 경우는 자, 이쪽에 단말기 오른쪽 측면에 보면 여기 파란색 부분이 있죠. 이 부분에다가 스마트폰을 갖다 대면 바로 삼성페이 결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가장 많이 결제되는 방식 중에 하나가 삼성페이잖아요. 비밀번호를 누르고요. 자, 그러면 삼성페이 결제 준비가 됐습니다. 스마트폰 뒷면을 파란색 부분에 갖다 댑니다. 그럼 바로 결제 금액 누르라고 떴죠. 삼천 원 해볼게요. 자, 바로 결제가 됐죠. 취소할게요. 취소는 취소 버튼, 방금 전에 결제한 영수증을 취소할 때는 직전 취소입니다. 일 번이고요. 자, 삼천 원이고 승인 날짜는 유월 칠일, 승인번호 나와 있네요. 일 번 진행. 그러면 취소가 되죠. 이렇게 해서 삼성페이 결제하는 방법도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현금 영수증 발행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릴게요. 현금 영수증은 여기 현금 버튼이 있습니다. 여기를 눌러주시면 어, 현금 영수증 크게 두 가지 방법으로 발행할 수가 있죠. 소비자 어, 공제로 발행할 수도 있겠고요. 아니면 사업자 지출증빙으로 발행할 수도 있는데, 소비자 소득공제 같은 경우는 고객의 휴대폰 번호를 등록해서 발행하는 현금 영수증 유형이고요. 어, 사업자 증빙 같은 경우는, 사업자 지출증빙 같은 경우는 고객의 사업자 번호를 등록해서 발행하는 현금 영수증 유형입니다. 자, 그러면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어떤 고객이 매장에 오셨는데 이 고객께서 <clears throat> 어, 삼만 원을 현금으로 지불을 했고요. 그리고 본인의 스마트폰 번호를 등록해서 현금 영수증 발행을 요청하는 경우라고 예를 들어볼게요. 자, 그러면 일단 여기 현금 버튼 눌러주시고 휴대폰 번호를 등록해서 현금 영수증 발행을 요청하는 경우니까 일 번이겠죠. 이때 번호를 입력하세요 라고 되어 있는데 이 서명패드에다가 고객님에게 요청하십시오. 휴대폰 번호 등록을 해달라고 요청하시면 고객이 지금처럼 휴대폰 번호를 어, 서명패드에 입력을 하고 나면 이제 단말기에 가맹점주가 그 고객께서 현금으로 지불한 금액을 입력하면 됩니다. 만약에 그 고객이 삼만 원을 현금으로 지불했다고 가정을 했을 때 삼만 원을 입력한 다음에 입력 버튼 눌러주시면 바로 현금 영수증이 발행이 되는 거죠. 삼만 원입니다. 자, 그러면 취소 한번 해볼게요. 현금 영수증을 취소할 때는 현금으로 들어가셔야 됩니다. 취소로 들어가시면 안 돼요. 여기 보시면 현금 버튼 눌러보면 현금 영수증 취소가 있죠. 오 번입니다. 자, 소득공제로 발행했으니까 일 번이겠죠. 역순으로 하는 거예요. 다시 한번 휴대폰 번호 등록 요청을 고객님에게 하십시오.
그러면 고객이 휴대폰 번호 등록을 하게 되면, 자, 일 번 거래 취소죠. 취소할 거니까요. 일 번이고요. 승인 번호를 누르라고 하는데 영수증에 승인 번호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여기 있죠. 현금 영수증에도 승인 번호가 있어요. 공구오공 일칠삼오삼이네요. 자, 그 다음에 당초 매출일은 그 현금 영수증을 발행한 날짜가 언제인가요? 그 얘기입니다. 만약에 어제 발행한 현금 영수증이라고 한다면 칠 일을 육 일로 바꿔야 되겠죠. 여기 정정 버튼을 통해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육 일로 바꿔줘야 되는데 오늘 유월 칠일이죠. 오늘 발행했으니까 칠 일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거래 금액은 삼만 원이었습니다. 그러면 현금 영수증이 취소가 되죠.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삼만 원, 현금 영수증이 취소가 됐습니다. 현금 결제 취소는 현금 영수증 취소가 됐다, 그런 뜻이에요. 자, 그 다음으로 제가 설명드리고 싶은 것은 키인 결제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릴게요. 키인 결제도 굉장히 자주 사용하는 기능 중에 하나잖아요. 요즘에는 많은 분들이 키인 결제를 원하고 계시죠. 예를 들면 어, 그 멀리 계시는 고객이 있잖아요. 그 고객께서 매장에 오실 수가 없죠. 그런 경우에 그 고객으로부터 카드 번호와 유효기간을 받아서 결제할 수가 있는 게 키인 결제예요. 자, 그리고 요즘에는 매장을 운영하시는 모든 분들이 매장 매출 가지고는 굉장히 어렵죠. 그래서 온라인에서 어, 영업을 또 계속 하고 계십니다. 뭐 유튜브를 통해서 물건을 판매하시든 아니면 네이버 블로그를 통해서 물건 판매하시든 뭐, 어, 그 다음에 또 뭐 요즘에 당근마켓 있죠. 당근마켓 또는 네이버 밴드 등등 다양한 어, 인터넷 매체를 통해서 어, 영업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런 경우에 주로 사용하는 게 바로 이 단말기에서의 키인 결제 기능입니다. 고객의 카드번호와 유효기간을 받아서 결제를 한 후에 제품을 택배로 발송하는, 그게 바로 키인 결제, 즉 이커머스 활동을 많이, 많이 하고 계시죠. 그래서 단말기를 선택할 때도 어, 키인 결제가 가능한 단말기를 선택하는 게 중요합니다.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여기 승인 버튼이 있습니다. 일 번 위에 보면 승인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고, 일 번 신용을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카드를 읽혀달라고 하는데 카드가 없잖아요. 그런 경우에 그 고객 카드 번호 열여섯 자리를 정확하게 입력합니다. 그리고 유효기간을 정확하게 입력해 주시, 어, 입력을 해 주시고요. 그러면 그 고객이 그 고객으로부터 받을 결제 금액을 입력한 다음에 입력 버튼, 자, 할부 일시불 거래를 원하면 그냥 어떤 버튼도 만지지 마시고 입력 버튼만 누르면 일시불로 거래가 되는 거고요. 삼 개월은 삼을 누른 다음에 입력 버튼 눌러주십시오. 그리고 서명을 해야 됩니다. 서명은 어, 고객은 멀리 계시니까 서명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가맹점주가 이렇게 서명하면 됩니다. 그러면 키인 결제가 완료가 되는 거죠. 아주 간단하게 키인 결제를 할 수가 있어요. 자, 조회 불가 카드로 나오는 이유는 제가 카드 번호를 임의적으로 눌렀기 때문에 결제는 안 되죠.
자, 이렇게 해서 키인 결제까지 방법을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집계하는 방법, 매출 집계하는 방법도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쪽에 보시면 집계 버튼이 있어요. 버튼을 눌러보면, 자, 이게 바로 단말기잖아요. 그래서 삼 번, 다 삼 번 단말로 들어가십시오. 단말기니까요. 삼 번 일별 집계, 어, 일별, 일별 집계와 기간별 집계를 다 할 수가 있어요. 일별 집계 한번 눌러볼까요? 자, 예를 들면 삼월 이십일일 거 매출 보고 싶으면 이렇게 이십일일로 세팅을 한 다음에 입력 버튼 누르면 이제 집계를 할 수가 있겠죠. 자, 이런 기능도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많이 사용하는 기능 중에 하나가 바로 그 마그네틱 결제하는 방법이에요. 마그네틱 결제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이 카드는 이 아이씨칩이 망가진 카드입니다. 그래서 카드를 집어넣게 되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이씨칩을 위로 가게 한 상태에서 넣어주시면 되는데, 자, 이런 멘트가 나와요. 아이씨 카드 에러라는 멘트가 나옵니다. 이때 카드를 빼시고요. 자, 마그네틱을 아홉 시 방향으로 향하게 한 상태에서, 이게 마그네틱이죠. 그리고 여기에 끼웁니다. 여기에 끼운 상태에서 긁어줍니다. 긁어주면 결제 금액 누르라고 뜰 거예요. 그러면 결제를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마그네틱 결제하는 방법입니다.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마그네틱 결제하는 방법이란, 이 아이씨칩이 망가진 카드는 뒤집어 보면 마그네틱이, 모든 카드에는 마그네틱이 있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이 롯데카드, 롯데카드도 뒤집어 보면 여기 마그네틱이 있죠. 자, 아이씨칩을 먼저 넣어보면 됩니다. 넣어볼게요. 그러면 아이씨카드 에러라는 멘트가 뜰 거예요. 그러면 카드 빼시고 마그네틱을 세 시 방향으로, 아홉 시 방향으로 향하게 한 상태에서 여기 끼웁니다. 끼우고 긁어 내려줍니다. 밑으로. 그러면 결제 금액 사천 원 해볼게요. 그러면 결제가 되죠. 이게 바로 마그네틱 결제하는 방법입니다. 취소는 취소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자, 일 번이 직전 취소입니다. 자, 방금 전에 결제한 영수증을 취소할 때는 직전 취소죠. 사천 원 맞죠? 유월 칠일 날 결제를 했고요. 승인번호 나와 있습니다. 일 번 진행. 그러면 취소가 이렇게 진행이 되죠. 자, 지금까지 KIS 천삼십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가성비가 일단 최고고요. 그리고 색깔과 다양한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고, 그리고 키스 정보통신에서 어, 키스 정보통신에 결제 프로세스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단말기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오랜 기간 동안 단말기를 만들어 온 광우정보가 만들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보고 있는 유튜브 동영상 더보기란에 저희 업체에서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플러스 스토어 결제 링크를 올려놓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의 많은 신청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